안녕하세요 여러분. 송가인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인물로 그녀의 인생과 경력은 전설적인 이야기로 회자되고 있다. 천구백팔십육 년 전라남도 진도에서 태어나 음악적 재능을 타고난 송가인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감각을 보였다. 그녀의 가족은 그녀의 음악적 꿈을 전폭적으로 지원하며 교통비와 의상비까지 아낌없이 투자했다. 이러한 헌신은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송가인의 운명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기반이 되었다. 그녀는 광주에서 고등학교를 마친 후 중앙대학교에서 국악과를 전공하며 전통과 현대를 융합하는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을 완성해 나갔다. 이천십이 년 송가인은 트로트 장르로 전향하며 바람의 노래로 데뷔했다. 당시 그녀의 무대는 감성을 자극하는 깊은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는 그녀가 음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시작점이 되었다. 그러나 진정한 전환점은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찾아왔다. 수많은 경쟁자들 사이에서 송가인은 자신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감성으로 모든 이들의 주목을 받았으며, 우승 이후 그녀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치솟았다. 송가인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았다. 그녀는 다양한 씨에프 모델로 발탁되며 의류, 화장품, 식음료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러브콜을 받았고, 이로 인해 그녀의 수입은 천문학적으로 늘어났다. 특히 그녀가 출연한 광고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브랜드의 매출도 급증하게 만들었다. 이뿐만 아니라 그녀의 히트곡들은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과 라디오에서 높은 재생수를 기록하며 매달 거액의 저작권료를 창출하고 있다. 이러한 성과는 송가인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하나의 거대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출연료 또한 그녀의 인기를 반영하듯 폭등했다. 송가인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연예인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 회당 출연료는 무려 사천만 원에 달한다. 이는 그녀의 무대 위 매력과 대중적 인기를 고스란히 반영하는 수치로, 방송국과 행사 주최 측이 송가인을 모시기 위해 막대한 예산을 투자할 정도이다. 송가인의 이름만으로도 시청률 보장이 확실해지며 행사에서는 매진 사례를 기록하기 일쑤다. 이러한 이유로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전방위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다.
송가인의 월수입은 이처럼 여러 분야에서 창출되는 수익들로 구성되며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한다. 그녀는 수익의 상당 부분을 가족과 사회에 환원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부모님을 위해 고급 아파트를 마련하고 풍족한 생활을 지원하는 그녀의 효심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한국 사회에서 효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송가인은 부모님뿐만 아니라 어려운 환경에 처한 아동들을 위해 꾸준히 기부하며 보육원과 교육 지원 프로그램에 큰 열정을 쏟고 있다. 이러한 선행은 단순한 기부를 넘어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이 대중에게 널리 알려지면서 더 큰 존경을 받고 있다. 송가인의 성공 이면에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가족의 헌신이 숨어 있다. 음악 경력 동안 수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겪었지만 그녀는 언제나 포기하지 않고 앞을 향해 나아갔다. 이러한 끈기와 열정은 단순한 재능 이상의 가치를 증명하며 그녀가 현재 위치에 오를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다. 송가인은 자신을 믿어준 팬들과 가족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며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녀의 음악과 인생은 대한민국의 트로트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으며 송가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팬들은 그녀의 미래가 더욱 찬란할 것이라고 믿으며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고 있다. 송가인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노래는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그녀의 영향력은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송가인의 여정은 끝이 없는 성장의 연속이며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꾸준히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성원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작은 시작이었지만 여러분과 함께 걸어오며 성장해온 과정이 큰 힘이 되었고 그 과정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채널을 운영하면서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을 마주했지만 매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고 다양한 시도를 할 때마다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희에게 귀중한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한마디, 좋아요, 그리고 구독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저희에게는 큰 희망이자 목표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어려운 시기에도 저희를 믿고 응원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때도 있었지만 힘내세요. 기다리고 있어요. 라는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저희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이렇게 성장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저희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과 소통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저희가 더욱 나아지는 데 있어 중요한 지침서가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여러분이 원하는 콘텐츠와 즐거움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나은 콘텐츠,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제작해 나가겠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영상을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과 감동을 나누는 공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며 함께 웃고 공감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와 응원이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저희 채널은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꿈꾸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채롭고 풍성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이 있기에 매 순간이 소중하고 보람됩니다. 이 여정을 함께 걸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추억과 즐거움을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저희는 단순히 즐거움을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합니다. 채널을 통해 다양한 메시지를 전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콘텐츠를 제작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길이 세상에 더 많은 웃음과 행복을 가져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과 지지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저희에게 큰 책임감으로 다가옵니다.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며 모든 콘텐츠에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매 순간 성장하고 발전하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시간이 저희와 함께하며 빛날 수 있었다는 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없이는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꿈을 이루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해 나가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소중한 추억으로 남고 앞으로도 더욱 많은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더 멀리, 더 높이 나아가는 채널이 되겠습니다.